수원교구 체나콜로 공동체와 이렇게 대피정 미사 감사 미사를 봉헌하게 되어 참으로 기쁩니다. 특히 제가 기뻐하는 이유는, 또 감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가정과 생명을 위해서 매년 후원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후원하신 건 아시죠? 몰라요? 괜히 말했나 보다. 우리 체나콜로는 성직자, 수도자, 평신도들이 오순절 이 층 방에서처럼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며 성모님께 대한 봉헌을 생활화하여 형제애를 실천하는 국제적인 가톨릭 신심단체입니다. 우리는 성모님의 티없는 성심께 우리 자신을 봉헌하고 교황님과 또 교황님과 하나인 교회와 굳건히 일치하고 있습니다. 성모님께 의탁하는 삶으로 기도로서 봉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피정의 주제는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입니다. 메시지 사백육십팔 항은 너희가 드러나게 증언을 해야 할 때가 되었다. 너희를 기다리는 중대한 임무인 새로운 복음화 사업을 위해 너희 자신을 나의 작은 아들로서 또 나의 양육을 받은 사도로서 드러내어라. 나의 모성적 사명을 통해 너희가 받은 능력을 지니고 모든 사람에게 가라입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적인 내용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새로운 복음화일 것입니다. 곧 성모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복음화를 위해 우리 자신을 투신하라 라는 뜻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제일 독서 사도행전의 말씀은 초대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번 다시 우리가 들었던 일독서의 말씀을 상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들은 올리브산이라고 하는 그곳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들은 자기들이 묵고 있던 위층 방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모두 여러 여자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분의 형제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다. 이 공동체의 모습을 본받아 체나콜로 공동체가 형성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복음화 사명을 받았다면 우리 체나콜로 공동체가 어떠해야 할지 성찰해야 새로운 복음화 사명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독일 신학자 게하르트 로핑크는 Wie hat Jesus Gemeinde gewollt? 예수님께서는 어떤 공동체를 원하셨는가 라는 저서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인 사람들 가운데 대다수는 가정에 머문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물러 있는 그 사람들의 가정이 달라진다 라고 언급합니다. 달라지는 내용을 게하르트 로핑크는 더 솔선적이고 더 개방적인 가정들이 된다라고 설명합니다. 더 나아가서 수많은 개인이 옛 형식들과 결별을 고하고 새 가정과 결합한다. 이것이 마르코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해설을 합니다. 오늘 제이독서 묵시록 말씀은 우리의 시선을 하늘로 향하도록 초대합니다. 하늘에 큰 표징이 나타났습니다. 태양을 입고 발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열두 개의 별로 된 관을 쓴 여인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여인은 아기를 베고 있었는데 해산과 해산의 진통과 괴로움으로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여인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사내 아이는 쇠 지팡이로 모든 민족들을 다스릴 뿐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아이가 하느님께로 그분의 어좌로 들어 올려졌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성모님이 어떤 분인지 묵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하늘로 향하고 있다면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사회는 어떤 사회인지 삼 년 전에 미국의 퓨 리서치라는 그곳에서 전 세계의 선진국 십칠 개국에 당신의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 중에 십사 개 나라에서는 첫 번째가 가족이다. 두 번째가 직장이다. 세 번째가 금전적 그런 재화이다. 이렇게 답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첫 번째가 금전적 재화, 쉽게 말하면 돈, 두 번째가 건강, 세 번째가 가족. 우리 사회가 그렇습니다. 우리 시선이 성모 어머님께 들어 올려진다면 정말 게하르트 로핑크가 우리에게 더 솔선적이고 더 개방적인 그러한 새 가정을 이루어야 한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그 공동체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꼭 기억하지 않더라도 우리 이 사회에 우리 체나콜로 공동체가 어떤 모범을 보여주어야 하는지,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할지 우리가 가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새로운 복음화에 너희 자신을 부신하라는 성모님의 그 메시지와 연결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곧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가정의 가족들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런 우리 체나콜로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가정에서 내가 더 솔선수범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언가를 감추는 것이 아니라 더 개방적으로 우리 가정을 이끌어 나가야 하는 것이 우리 체나콜로 공동체가 가져야 할 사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신국론에서 지상국은 신들을 마음대로 만들어내는데 신국은 참 하느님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지상국, 그 지상국이 신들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낸다는 것, 이 말은 자기가 하느님 대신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 따르고 그것만을 쫓고 그러면서 자신이 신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성모님이 가장 우려하는 것이 우리가 이러한 교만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오늘 우리는 혹시 우리가 그러한 교만의 늪에 빠진 적이 있다면 오늘 이 대피정을 통해서 우리의 눈을 겸손으로 성모님의 모습으로 나아가도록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체나콜로 공동체에 속한 우리는 돈과 건강을 중요시하며 신들을 마음대로 만들어내는 지상국에 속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가정을 중요시하는 참 하느님에 의해 만들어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체나콜로 공동체라고 느끼고 우리가 만천하에 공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자신을 위해서 다시 복음의 말씀, 우리 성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반성합시다. 성모님께서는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아름다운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고백이 제일 대리구 이십오 개 본당 서른한 개 팀으로 이루어졌고 제이 대리구 삼십삼 개 본당 오십이 개 팀으로 활동하는 체나콜로 기도운동의 출발점이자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구에서 우리 이 체나콜로 공동체의 교육 또 기도 운동이 펼쳐질 때 여러분들은 더 겸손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거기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시고 계시죠? 안 그렇다고 소리 들었는데 안 그런 분들은 오늘 피정에 참석 안 하셨던 모양입니다. 우리 한국 천주교회 내에 체나콜로 공동체가 여러 교구에 있습니다. 그 교구에 있는 기존의 체나콜로 공동체와 비교해 보면 우리 수원교구 체나콜로 공동체는 칠 년 남짓한 그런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이미 인천교구에서 실시하고 있던 그 체나콜로 기도운동에 참석했던 분도 계실 것이고 타 교구에서 그러한 기도운동에 참석했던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우리 수원교구 체나콜로 공동체의 모습으로 만들려고 하지 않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모범적인 전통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체나콜로 공동체가, 수원교구의 체나콜로 공동체가 가장 모범이다. 거기 가서 좀 배우고 와라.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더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러실 수 있죠? 네. 목소리는 씩씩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그 목소리 할 때는 아까 한연음 다니엘 신부님의 목소리 들으셨죠? 그 정도는 돼야죠. 그러실 수 있어요? 네. 처음부터 그러실 것이지. 우리가 안고 있는 과제는 첫째, 각 본당 체나콜로 결성을 위한 본당 신부님들의 관심과 이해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누가 노력해야 할까요? 우리가 해야 합니다. 아마 속으로 주교님이 그냥 한 말씀 하시면 되지 않겠어요? 라고 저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때 본당 신부님이 아, 거긴 뭐야? 라고 더 관심을 가질 겁니다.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구 사제 및 신학생 체나콜로 결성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지금까지 이건덕 신부님부터 해서 우리 옆에 김유신 신부님, 한영기 신부님 이렇게 지도 신부님들이 많이 애쓰고 계신데 너무 우리가 욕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 조급해해서는 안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랑비에 옷 젖듯이 우리 체나콜로 기도운동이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가정 체나콜로 온 가족이 티없는 성신께 봉헌하고 기도하고 실생활에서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라는 우리 과제 중에 하나인데, 게하르트 로핑크 그 신부님이 말씀하셨던 새로운 가정의 모습, 결국 더욱더 내가 솔선수범해서 뭔가 다가갈 수 있어야 하는 것, 이것이 으뜸이어야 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가정이 성모님의 전구로 그러한 새 가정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체나콜로 교육과 피정 홍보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지도신부님이 교구 차원에서 기초교육을 하고 심화교육을 하고 여러 가지 교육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참석이 지지부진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적어도 지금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다 기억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있어요. 내가 참석하겠다고 그 대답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래서 다음번 기초교육 때 제가 가서 몇 분이나 오셨나 이렇게 살펴볼 거예요. 꼭 제가 살펴봐서 그곳에 온다기보다도 오늘 우리가 이 감사 미사를 봉헌하면서 또 피정을 통해서 영감받았던, 감흥을 받았던 그 느낌 그대로 그곳에서 더 겸손한 자세로 배우려고 할 때 아마도 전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체나콜로 공동체로 수원교구가 어, 으뜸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로 이웃사랑과 나눔의 실천이 필요합니다. 조금 더 여러분들이 그러한 나눔을 통해서 가정과 생명운동에 큰 도움을 주었듯이 여러분들이 나누는 그 작은 나눔이 결코 작지 않음을 오늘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솔선적이고 더 개방적인 가정을 이루고 참 하느님에 의해 만들어지는 공동체를 드러내 보일 때 성모님의 전구로 우리의 새로운 복음화 과제를 풍요롭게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성모님께 우리 모두를 봉헌하면서 성모님의 전구를 청합시다. 평화의 모부님, 우리나라의 순교 성인 복자들이시여.
저희를 위하여.